옛날 어느 시골에 이제 수염을 길게 가꾸고 다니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의 꼬마 아이 하나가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궁금한 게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할아버지를 만나자 용기 있게 질문했습니다. 할아버지, 밤에 주무실 때 수염을 이불 속에 넣고 주무세요? 아니면 밖에 빼놓고 주무세요? 이렇게 <laughs> 물어봤습니다. 할아버지가 순간 이 질문을 받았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얘야, 미안한데 나도 미처 생각을 못했다. 하룻밤만 내가 자고 나서 너한테 답을 알려줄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날 밤 이 할아버지는 밤새 수염을 붙들고 씨름을 합니다. 수염을 이불 속에 넣고 자니까 답답하고 끄집어내니까 왠지 모르게 쓸쓸하고, 그리하여 30년 동안 달고 다닌 수염이지만 정작 내가 잘 때 수염을 꺼내놓고 잤는지 놓고 자는지 결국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밖에 있습니까? 진리 밖에 있습니까? 아니면 진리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볼 성령님과 함께 계십니까? 아니면 성령님과 동떨어져 계십니까? 마치 30년 동안 수염을 달고 다니다 보니까 자기가 어떤 모습으로 자고 있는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할아버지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고 사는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그 신앙의 생활을 하고 있는지 오늘 돌아보시는 귀한 말씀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옛 기억을 떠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령 세례가 베풀어지는데요. 그 현장은 10장에 나옵니다. 10장 44절, 45절, 46절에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드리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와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아멘. 고넬료에게 자기는 하나님의 순종하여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갑자기 성령의 임재가 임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절을 다시 한번 보면서 떠올리는 대조되는 구절을 여러분들 생각나셔야 합니다. 그것은 어디냐면 바로 사도행전 2장에 있는 120명의 이 제자들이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하게 성령 주심을 기도할 때에 그 놀라운 성령의 임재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달을 것은 베드로가 이것을 통해서 깨달았던 한 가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120명의 성도들에게 주셨던 그 성령의 임재, 그리고 고넬료라는 한 이방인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방인에게 주시는 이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그 순간, 그때, 요때 깨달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중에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방언이라는 것입니다. 방언을 통한 깊은 깨달음이 있습니다. 너무 길어서요, 제가 그냥 띄워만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5절입니다. 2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화면에 띄울 테니까 그냥 한번 보십시오. 제가 설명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의 임재, 불같은 성령이 임했을 때에 나타나는 기이한 현상이 뭐였냐면 각 나라의 언어로 말한 겁니다. 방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알아듣지 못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수많은 지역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들었는데, 저거 우리 지방에서만 하는 말인데, 저거 우리나라에서만 하는 말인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을 하지? 우리만 쓰는 언어를 하지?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여러분, 요것을 우리가 이제 이 양쪽을 보면서 왜 성령이 임했을 때 다른 여러 가지 수많은 역사들, 그러니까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방언일까라는 걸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만약에 사도행전 2장에 그 사건이 있은 후에 베드로와 여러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왜 다른 나라 언어가 우리 입에서 터져나오지? 이게 무슨 뜻이지? 이게 뭐지? 아마 곱씹고 묵상하고 깨달음을 얻었다면 오늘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하러 가는 것도 어려움이 없었을 것이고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놀라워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 마땅히 방언을 성령을 통해서 주셨다라는 것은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돼야 되니까 필요한 뭡니까? 일종의 도구, 무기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만 깨달았다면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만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사도 바울처럼 꺼리낌 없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수많은 제자들이 빨리빨리 아마 복음을 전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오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회의에 참석해서 그곳에서 변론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오늘 본문 16절 마지막에 이렇게 된 겁니다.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이때서야 베드로는 왜 성령이 체험되면서 방언이 이루어지고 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왜 이방인에게도 똑같은 성령이 임하여지고 왜 고넬료에게도 방언이 임하여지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뒤늦게 생각한 겁니다. 아, 그때 그것이 바로 이 뜻이구나. 자, 이것이 어디에 나오냐? 고린도 전서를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 하고 있는 편지에 성령이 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에게 다 같이 베풀어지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 한 성령으로 한 몸이 되고 한 성령을 마시게 하는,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 중에, 성령의 여러 가지 일들 중에 무엇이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언어와 민족과 나라와 백성들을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로 만들어 주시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우리 장로교 개혁주의 신앙에서 성령은 방언이나 여러 가지 것이 아니라 언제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는 그 순간, 그것이 성령으로 하지 않고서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내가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벌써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고백하게 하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 받은 우리들, 구원받은 우리들은 다 성령 받은 건데, 성령 받은 우리들은 이 말씀대로 하자면 어떻게 됩니까? 한 몸이 되도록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몸으로 나아가기를 추구하고 계십니까? 한 몸, 그러나 지체는 여러 가지나 우리는 하나 나무, 하나에 속해져 있는 것입니다. 이번 원주민 선교를 가려고 김건주 선교사님하고 이렇게 하면서 김건주 선교사님이 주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one body, 한 몸. 이게 주제예요. One body. 희한하게 그 주제를 딱 받는 그 순간에 마치 하나님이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려지는 세상의 소리들은요, 뉴스들은요, 다 어떤 것들이 많습니까? 분열되고 찢어지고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족이 하나 되지 못하고요. 집단이 하나 되지 못하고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나라가 하나 되지 못하는, 어떻게 해서든지 사단은 하나가 아니라 둘, 둘이 아니라 셋, 셋이 아니라 넷, 계속 분열되고 쪼개지도록 만드는 그러한 것으로 더욱더 힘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 받은 우리들이 명심하고 첫째 됨으로 나아가야 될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몸, 한 지체, 한 성령을 받은 사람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성령 받는 것에서 끝나지 말고 성령 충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받은 것, 다시 말하자면 구원 받은 것에서 만족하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끝나는지 아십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끝. 나는 천국 가니까 끝. 오죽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예, 나는 구원 받았으니까 그거면 됐습니다. 내가 배우기는 한 번 구원 받으면 절대로 구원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던데요. 그러면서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저 제자리 걸음으로 계속 계속, 아니 정말 근심과 걱정만 안겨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송하지만 그런 분들 옆에서 아무리 도와주고 기도해도요, 본인의 의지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강원도에 가면 예수원이라고 있습니다. 저도 말은 많이 들었지만 가보지는 못했는데 거기에 유명한 외국인이지만 여러분 한국 이름으로 대천덕 신부님이 계십니다. 근데 지금 이분 얘기를 할 게 아니고요. 이분의 할아버지 격인 R.A. 토레이라는 또 목사님이 계세요. 대천덕 신부님의 할아버지입니다. 한국에 이분이 낸 책을 번역된 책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성령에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R.A. 토레이 목사님이 성령 충만을 강조하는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 나는 너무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러한 고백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고 느끼지 못할 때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말하면 실언이 되기 쉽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저의 결정은 잘못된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R.A. 토레이 목사님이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했던 기도문들입니다. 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성령의 충만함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 추구해야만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아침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내가 충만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 성령 받은 자, 곧 구원받은 자로서 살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만 있었기 때문에 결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고 성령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 오늘 읽지 않았는데 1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예, 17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저는 이 본문을요, 조금 약간 다른 각도에서 한번 봤습니다. 특별히 뒷부분에 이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여러분, 이거를 조금만 다른 각도에서 보니까요, 어떻게도 되냐면 이겁니다. 아무리 아무리 사람이나 악한 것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도록 막는다 할지라도 누구가 하시겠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한다면 구원 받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어쩌면 악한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걸 아마 엄청나게 엄청나게 싫어하고 막았을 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작정하고 구원시키겠다고 하니까, 살려주겠다고 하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세상 그 누구도 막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의 선물의 산물이, 증거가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것인데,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마치 앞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30년 동안 그 수염 기른 할아버지 너무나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마치 수염을 바깥에 놨는지 안에 놨는지 아예 인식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감격이 너무나 너무나 자연스러워지다 보니까 이 감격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생각났노라. 성령이 어떻게 임하여졌는지 생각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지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베드로도 고넬료가 성령 세례 받기 전까지 깜빡하고 살아갔는데 우리들 깜빡하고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만 깜빡하며 사는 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다시 베드로가 그 현장을 보고 생각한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을 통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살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21절 말씀, 좀 길지만 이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하시고 어떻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본문이라 같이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18절부터 21절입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 이것이 성령 받은 우리, 이것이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들이 해야 될 그 모습을 19절부터 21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감사하며 찬송하며 복종하며 주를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고 성령받아 이 땅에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의 입술에서, 우리들의 생각에서, 우리들의 마음에서 항상 기쁨과 경외와 찬송과 서로 복종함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충만하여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